보자고. 유진고 유진파파 탐험대가 또 구조대가 애들을 구, 구조해줘야지. 가자고. 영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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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우선 폭탄을 설치하고. 아이 저 녀석 내가 폭탄 설치했는데 장난치나. 나는 방어막이 있어서 상관이 없다고 이 녀석. 아야야야 아파라. 너 혼나봐라고. 야, 난 엔, 방어막이 있어서 너희들을 언제라도 혼내줄 수가.
내가 맞았어. 나 엄청 달았어, 에너지.
어디 있어? 밑에 있어?
아니, 아마 숨어 있을 거야.
여기 있다. 야,
그치, 나 에너지 벌써 줄었지.
혼나려고. 응, 괜찮아. 영차, 내가 막 때려주고 있어.
나 에너지가 이 정도밖에 없어.
아, 도망다녀, 도망다녀. 밑에서 폭탄 먹으면서 살고 있어. 그럼. 오케이? 아유, 나 위로 가버렸어. 폭탄, 폭탄, 폭탄. 이거 먹어, 이거, 이거 먹어. 빨리 먹어, 빨리 그거 먹어. 이것도 먹어, 여기도 빨리 먹어, 빨리 그것도 빨리 먹어.
때릴 것 같아, 애들이.
아이, 씨, 나쁜,
애들이 자꾸 나 때려.
다 맛있더라고. 유진고 에너지 없는데 뭐 하는 거야, 이 녀석들. 응? 얘 혼내줘야지. 야,
아, 나 때렸어, 제가.
내가 때렸어. 유진고 때리면 내가 혼내줄 거야, 이 녀석. 영차! 아야야, 아파. 얘 잘 안 죽네? 다 내가 먹을 거야. 이 녀석.
아, 제가? 진짜.
이 녀석. 이 녀석. 너 혼내 그냥 있으라고. 그렇지. 또 혼내줬어.
아, 내 에너지 사라졌어. 폭탄 그런 것 때문에.
밑에서 꼭 먹으면 돼. 밑에서 먹어. 내가 그동안 얘 혼내주고 있어. 얘 위에서. 좀 얍삽하네, 얘. 유진고를 때리는 애들. 아야야. 난 그 레이, 그 뭐야.
유진고를 때리는 애들은 얍삽한 녀석들이다.
이 녀석아. 나는 방어막이 있다고.
녀석들이라고 말해도 맞는다.
방어막이 있는 걸 몰라, 쟤가.
응?
그치?
벌써 끝나네?
응. 근데 방어막이 있어서 막 가서 맞았거든. 같이. 자기만 죽는데 그걸 몰라. 응.
<laughs> 크크크. 으아, 살려주세요.
폭탄 먹어야지.
죄송해요.
요거 먹고. 아유, 아유, 맞을 뻔했어. 야, 이 녀석 혼나봐라.
죄송합니다.
너 혼나. 아, 조심해, 조심해, 폭탄.
죄송합니다. 때려서 죄송합니다.
폭탄 다 막 설치해야 돼.
맞았습니다.
그래, 폭탄 막 설치하고. 응.
맞았습니다.
영차. 영차, 이것도 설치하고.
응. 됐어. 됐어. 내가 다 먹을 거야, 이 녀석. 저 녀석 혼내줘야 돼. 어디 어디 보자. 어, 그래, 유진고 잘 먹었어. 조금 있으면 내가 강해진다고, 이 녀석들아. 그럼 너희들을 혼날 줄 알아. 야! 영차. 이제 나의 폭탄 실력을 보여줄 때가 되었어. 방어막이 있거든, 나는. 응.
아!
죽은 건 아니지?
체력 다 왔어. 체력 다 왔어.
아, 괜찮아, 체력 타는 거. 여기 안에 숨어있나? 없는데? 어디로 숨었지, 이 녀석. 숨어도 소용없다고. 아, 저쪽에 숨어있나 보다. 이거 이 녀석 웃기는 녀석이네. 이렇게 하면 어쩔 건데, 네가. 난 방어막이 있다고. 너랑 다르다고. 방어막 있는 나의 실력을 모르다니. 야, 여기 있다. 응. 영차, 영차, 또 맞아봐라. 넌 큰일 났다, 이제. 내 거다, 이제. 아니, 내 거야! 야! 너 혼난다. 저 웃기는 애네. 이제 방어막 있다고 내가 용서해 줄 줄 아나. 일로 와. 오면 또 맞아. 너 오면 또 맞아. 오면 또 맞으라고. 계속 맞으라고, 너는. 그래, 그래. 아, 안 돼, 살려줘. 방어막, 방어막, 방어막. 어. 유진고 에너지 많잖아. 응.
응.
오, 이겼어. 우리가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너무 쉽잖아.
응, 오케이.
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유진이 화장 많이 했어.
난 칠십, 구십오밖에 안 돼.
이번엔 다 화장을 조금밖에 안 했어. 응, 그렇지.